다양한 요리에 활용되며 우리의 식탁을 책임졌던 국민 대표 식품, 달걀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예, 소비자들과 상인들 불안도 커지고 있습니다. 마트에선 내놨던 달걀들을 모두 거두어들였고
독성이 강한 피프로닐이 검출된
살충제 달걀 파문이 거세지면서 소비자들의 불안은 더욱 커지고 있는데요.
어서 계란 무서워 못 먹어.
솔직히 속은 기분이에요.
냉장실에 그대로 그냥 두고 먹지는 않아요.
지난 8월 15일 국내산 달걀에서 살충 성분이 검출된 이후 전국 곳곳 잇따라 발견된 살충제 달걀. 그 파문이 우리 지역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식탁 위 안전이 위험하다. 살충제 달걀의 현 실태를 보고합니다. 살충제 달걀 소식이 전해진 지 어느새 10여일. 국민들은 여전히 큰 충격에 빠져 있는데요.
네, 살충제 달걀 파문으로 인해 전 국민의 식품 안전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에서도 살충제 성분이 검출됨으로 인해서 지역민들이 지금 불안에 떨고 있는데요. 이렇다 할 대책도 마련되어 있지 않아서 지역민들의 불안은 더욱 가중되고 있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쏟아져 나오는 살충제 달걀 소식에 소비자들의 한숨은 끊이지 않습니다.
우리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계란 요즘에 좀 드세요?
안 먹지요.
왜 안 드세요?
병도 뭐 여러 가지고 무섭잖아, 병이.
우리는 다른 집에보다도 항상 계란을 무항생제 계란을 사 먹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뉴스에는 무항생제도 그런 검출이 됐다 하니까 솔직히 마음은 너무 속상해요.
아무리 유기농을 사지만 믿을 수가 없어서 안 올리게 되더라고요. 아이들한테 있는 달걀을 못 먹이니까 그냥 냉장실에 그대로 두고 그냥 나중에 폐기해야 될 것 같아요.
빵하고 과자에도 계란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손이 갈락하면 좀 손도 안 가는 편이고 차라리 빵이나 과자 대신 다른 음식도 좀 찾는 편이고.
살충제 달걀 파동은 비단 소비자들만의 고민이 아닙니다. 달걀을 주로 이용하는 상인들 역시 직격탄을 맞았는데요. 파동 이후 현저히 손님이 줄었다는 대구 곳곳의 요식업계. 달걀을 사용해야 하는 사장님의 시름은 더욱 깊어져 갑니다.
저희는 거의 재료 자체가 뭐 계란이 거의 50%인데 네, 뭐 불신이 깊어져 가지고 뭐 계란 검증 다 마친 계란을 사용하는데도 불구하고 불신이 깊어져서 계란 아예 빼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런데 계란값이 너무 비싸갖고 또 가격이 안 맞아요.
김밥 2,000원에서 3,000원짜리에 계란 한 판에 8,000원 넘으니까 그래. 어떻게 해요? 그래 손님이 없잖아 보다시피. 100줄 넘게 나갔는데 지금은 한 20줄 또 재고 막 지금 손님이 없어요.
최근에는 유럽 전역에 살충제 달걀이 생산돼 큰 충격을 줬었는데요. 때문에 소비자들은 수입 달걀 역시 믿을 수 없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경북에서도 양계농가 6곳의 달걀에서 살충제 성분이 검출됐습니다.
얼마 전 우리 지역도 적신호가 켜졌습니다. 경북 일부 지역에서 생산된 달걀에 살충제 성분이 검출됐기 때문인데요.
네, 지금 이처럼 무분별한 살충제 살포로 인해 탄생한 살충제 달걀. 지금 우리 지역에서는 이 살충제 달걀을 전량 회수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현장을 직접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찾아간 곳은 대구의 한 대형 마트. 지난 21일을 기준으로 대구에 유입된 살충제 달걀은 대략 10만여 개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파동 이후 대구시와 경북도에서는 달걀이 유통되는 대형 마트와 전통시장을 찾아 살충제 달걀 회수에 힘쓰고 있습니다.
네, 지금 달걀을 일일이 검사하고 계시거든요.
예.
어떤 기준으로 지금 검사를 하고 계시는 건가요?
예, 정부에서 농가에 대한 살충제 검사를 해서 부족한 리스트를 우리가 뽑아서 그 대장을 가지고 일일이 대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달걀을 보니까 숫자랑 뭐 이름이 쓰여 있어요.
예.
이거는 뭘 표현하는 거예요?
예, 앞에 14는 시도명, 즉 경상북도를 뜻하는 것이고 뒤에 네 자리는 계란 농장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지금 괜찮은 달걀인 건가요?
예, 여기 부족한 리스트에 없는 것을 봐서 이 계란은 안전한 계란입니다.
달걀 겉표면을 자세히 보면 숫자 또는 영문 기호가 적혀 있는데요. 맨 앞에 있는 숫자는 지역을 뜻하는 숫자로 살충제 달걀을 쉽게 구별할 수 있습니다. 현재 대구 경북 지역에서는 부적합 판정을 받은 달걀을 전격 회수해서 폐기 처분하고 있는데요. 지자체에서는 앞으로도 안전한 달걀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검사를 하셨는데 회수가 될 만한 달걀이 있었나요?
전수조사를 했지만은 부적합 계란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지속적으로 재래시장, 마트 등을 중심으로 상시 지도 점검을 해서 안전한 계란이 유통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난 21일 식약처에서는 살충제 달걀의 무해성을 발표했는데요.
살충제 5종을 이해 평가한 결과에서도 건강에 큰 문제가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살충제 달걀의 안정성에 대한 의견이 엇갈리는 가운데 갈수록 혼란만 커지는 살충제 달걀의 진실. 이제는 국민들을 위한 정확한 정보 제공이 시급한 때입니다.
좀 더 농가의 그 농민들이 좀 더 소비자를 위해서 생각하는 마음으로 판매를 한다면 정말 믿고 살 수 있을 것 같아요.